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는 롤업젤리를 만드는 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메로나, 마이쭈, 종이 호일, 봉이 있습니다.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마이쭈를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팅이 다 되었으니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이쭈를 세팅한 다음 우리가 전자레인지에 20초 동안 돌렸습니다. 이제 이걸 말아서 롤업젤리를 마치겠습니다. 이제 이쯤이면 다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롤업젤리에 메로나를 감아보겠습니다. 이쯤이면 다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이걸 마치겠습니다.